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우선녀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쥐띠이거나 주변에 쥐띠 친구가 있다면 주목해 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의 쥐띠 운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달은 모든 일의 성사보다 본인의 마음가짐이 더 중요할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여유 있는 마음가짐이 운세를 더욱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기분 좋은 만남이 여러분의 하루를 화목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어 걱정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이 활발해지며 이로 인해 여러 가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생부터 천구백구십육 년생까지 쥐띠 분들의 세부적인 운세를 살펴보며 여러분의 한 달을 더 풍요롭게 만들 방법도 함께 제시해 드릴게요. 사십팔 년생 쥐띠 운세. 사십팔 년생 쥐띠분들은 이번 달 모임 약속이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하루는 조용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시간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기회에 그동안 하고 싶었던 운동에 도전해보세요. 건강에 문제가 없다면 무리 없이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만약 자녀가 있다면 여러분의 욕심이 자녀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의 성장 과정을 존중하고 지켜보는 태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런 조용한 시간 동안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매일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예를 들어 하루를 정리하며 자아 성찰의 시간을 가지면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육십 년생 쥐띠 운세. 이번 달은 본인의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고민이 사라지고 여유가 생기는 한 달이지만 피로가 쌓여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 약속이 있다면 다음으로 미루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유가 생기면 취미 생활이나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오랜만에 하고 싶었던 일을 시도해 보세요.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리거나 요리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의 질이 높아질 것입니다. 작은 행복을 느끼기 위해 일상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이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처럼 사소한 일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행복이 결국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칠십이 년생 쥐띠 운세. 이번 달은 믿었던 친구나 동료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업무적으로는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일들이 잘 진행될 것입니다. 주변에 지지자가 생기고 기쁜 소식이 들려오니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감을 느끼며 아침에 마시는 향기로운 커피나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서 삶의 만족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애정운도 좋습니다. 연인이 있다면 깊은 대화를 통해 사랑이 더욱 깊어질 것이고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가만히 두지 않을 것 같으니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풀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여러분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줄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운동하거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운동 후의 상쾌함은 일상의 피로를 씻어줄 것입니다. 연인이 있다면 깊은 대화를 통해 사랑이 더욱 깊어질 것이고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팔십사 년생 쥐띠 운세. 팔십사 년생 쥐띠분들은 이번 달 기회를 놓치기 쉬운 상황이지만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앓아왔던 병이 완쾌되고 머리도 맑아져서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 보세요. 가까운 바다나 산으로 소풍을 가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자연 속에서의 휴식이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해 줄 것입니다. 하지만 쉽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옵션을 고려하고 한 가지 선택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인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갈등을 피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구십육 년생 쥐띠 운세. 마지막으로 구십육 년생 쥐띠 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현실을 냉철하게 판단하여 허황된 생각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발표나 안건이 있다면 오늘은 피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급하게 서두르다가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천천히 생각하고 조언도 구하면서 일을 진행하세요. 어떤 일을 계획하기에는 좋지 않은 시월입니다. 좋은 결과만을 바라기 때문에 많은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친 마음을 가다듬고 중요한 일들은 나중에 결정하세요. 이성 친구의 마음에 큰 변화가 생겼다면 아무 미련 없이 떠나는 사람을 붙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내 길을 가는 것이 서로에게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기회를 제공하는 달입니다. 각 세대별로 운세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감정적으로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분들이 이 한 달 동안 마음의 평화를 찾고 행복한 순간들을 많이 경험하길 바랍니다. 특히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시월 쥐띠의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바라는 것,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함께 나누고 그 모든 일에 행복과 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우선녀였습니다.